안녕하세요. CAL Crypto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크립토 박입니다. 오늘 영상은 기업지배구조 관련 암호화폐 가치평가 방법론 두 번째 파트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연결회사가 상장사일 때 종속 관계회사인 발행사가 상장사인 경우에 대해 클레이턴 회사를 통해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연결회사가 상장사일 때 발행사가 비상장사인 경우에 대해 다루고자 합니다. 사례로는 라인콥의 LINK를 준비했는데요. 지금의 이름은 FINSCHIA죠. 이번 영상에서도 원저작물의 내용은 그대로 적용되며 확장된 내용을 다룹니다. 목적은 지난번 영상과 동일하고 Non-ST IU 공모가 산정 및 상장 후 적정가치 산출 등 대상과 의의도 동일합니다. 연결회사는 상장사이지만 종속회사는 비상장사인 경우인데요. 종속회사가 모두 비상장사이므로 최상위 연결 FS의 재무정보를 활용하되 암호화폐 부분과 비암호화폐 부분을 나누어 종속회사 A의 crypto value를 산출해야 됩니다. 대표적인 회사가 라인콥인데요. 비상장사인 라인콥 재팬이 LINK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화면에서 LINK의 구체적인 산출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참고로 LINK는 FINSCHIA로 코인명을 변경한 상태이죠. 그에 앞서 일단 우측에 있는 Crypto Value Formula를 보시면요. 아랫부분에 암호화폐의 crypto value 공식이 있습니다. 연결회사는 상장, 암호화폐 발행사는 비상장사인 경우에 사용하는 암호화폐 산출 공식인데요. 연결회사의 지식자본 가치와 암호화폐 부분의 매출 또는 이익 기여도, 그리고 암호화 비중을 곱하여 산출하게 됩니다. 구체적인 산출 과정에 앞서 top level에 위치한 Z홀딩스에 대해 간략히 소개를 드리면요. 연결회사 Z홀딩스는 도쿄거래소에 상장된 기업으로 미디어 사업, 커머스 사업, 전략사업, 기타 사업 등 크게 네 가지 영역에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종속회사로는 암호화폐 부분의 라인콥, 비암호화폐 부분의 야후재팬, 페이페이, 아덜즈 등이 있고요. 여기 라인콥은 모바일 메신저 사업, 야후재팬은 인터넷 포털, 페이페이는 모바일 결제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Crypto Value 산출을 위한 기초자료는 노란색 네모 박스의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링크를 통해 Z홀딩스의 재무정보, 매매가격, 환율 등 기초적인 자료를 준비합니다. 그런 뒤 Z홀딩스의 영업비용을 crypto와 비crypto로 정리하고 지식자본을 산출한 뒤 crypto weight를 도출합니다. 그러면 50% 전후가 산출이 됩니다. 그리고 작업의 편의를 위해 라인 부분의 기여도를 먼저 산출해 주는데요. 라인의 기여도는 매출 기준으로 12% 전후, EBITDA 기준으로 30% 전후를 기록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매출 기준을 적용할지 EBITDA 기준을 적용할지 결정해야 하는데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은 EBITDA를 기준으로 할 때 라인 부분이 아닌 다른 부분에서 적자가 발생하여 전체 발생이익에서 라인 부분이 차지하는 이 기여도의 비중이 과도하게 높게 나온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적자 부분에서도 매출은 발생하기 때문에 EBITDA 기준보다는 매출 기준을 적용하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이후 Z홀딩스의 balance sheet를 통해 유형자산, 무형자산, 자산총계, 부채총계 등을 표와 같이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발행 주식수 및 시점별 주가를 통해 시가총액, 자본 MV를 산출해줍니다. 그러면 2조 9,488억 엔이 산출됩니다. 이후 Crypto Value Formula에 따라 Z홀딩스의 지식자본을 산출하면 8,986억 엔이 나오는데 다음 화면에서 파란색 네모 박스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Z홀딩스의 지식자본을 산출하면 8,986억 엔이 산출이 되고 여기에 라인 부분의 매출 기여도 11.8%를 곱하면 라인의 지식자본 1,060억 엔이 산출됩니다. 이후 crypto value 암호화폐 비중인 49.1%를 곱하면 암호화폐 LINK의 가치 519.8억 엔이 산출됩니다. 마지막으로 총 발행량으로 나눠주면 라인 crypto value는 7,422엔이 산출이 되고 환율을 고려하면 약 67,500원이 산출이 됩니다. 시기적으로는 2022년 8월경, 2023년 3월경의 가격 수준과 비슷한 모습입니다. 매매 가격이 적정 가격보다 낮은 모습인데 약 40% 정도 저평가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시 한번 Crypto Value Formula를 가져왔는데요. 이제는 이 화면의 공식이 어떠한 의미를 갖는지 이해가 되셨을 것 같습니다. 기업 지배구조 관련 두 번째 파트 암호화폐 가치평가 방법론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장에서는 상황별 적용 방법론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한 암호화폐 가치평가 방법론은 일반론, 기업 지배구조 파트 1, 2 등 세 가지로 구성되는데요. 각각에 대해 간략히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반론의 경우 인적, 구조, 고객자본으로 구성된 지식자본을 산출하고 암호화 비중을 구한 뒤 서로 곱하여 crypto value를 산출합니다. 기업 지배구조 파트 1의 경우 상장 연결회사의 암호화폐 가치에서 종속 관계회사의 암호화폐 가치를 지분율만큼 차감 조정하여 crypto value를 산출해 줍니다. 기업 지배구조 파트 2의 경우 상장 연결회사의 지식자본과 암호화폐 부분의 매출 또는 이익 기여도 그리고 암호화 비중을 서로 곱하여 crypto value를 산출해 줍니다. 다시 말해서 일반론은 일반적인 시가총액 및 상대가치 활용법이고 기업 지배구조는 연결회사가 상장사일 경우 종속회사의 상장 여부에 따라 택일하여 산출하는 방식입니다. 코인 발행 레벨에 따라 세 가지, 연결회사의 상장 여부에 따라 두 가지, 종속회사의 상장 여부에 따라 두 가지 등 총 12가지 경우가 존재하는데요. 예를 들어 A11의 경우 코인 발행은 연결 레벨이고 연결회사가 상장사이며 종속회사도 상장사일 때 차감 조정 방식의 기업 지배구조 파트 1을 적용합니다. B12의 경우 코인 발행은 종속 레벨이고 연결회사가 상장사이며 종속회사가 비상장사일 때 기여도 방식의 기업 지배구조 파트 2를 적용합니다.
마지막으로 C11의 경우 코인 발행은 연결 종속 레벨이고 두 가지 형태의 코인이 발행된 것인데 여기에 연결 및 종속회사가 모두 상장사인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때 종속 레벨의 발행 코인에는 일반론을 적용하고 연결 레벨 발행 코인에는 기업 지배구조 파트 1은 적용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가치평가 방법론을 살펴보면서 보라, 클레이튼, LINK, FINSCHIA 등 함께 이제 살펴봤는데요. 향후에는 이론 설명 없이 바로 종목에 대한 적정가치 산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AL Crypto에서 분석 중인 종목 수는 총 11개 종목인데 향후 분석 대상을 점차 넓혀나갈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 관련 자료는 티스토리 보이지 않는 세계로의 초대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